우리가 시월, 십이월 이십일일 우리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하고, 경매하고, 우리 도마, 한 시부터 우리가 이벤트 송년회 밤을 갔잖아요. 송년회 밤을 가는 도마, 국산입니다. 수입 국산을 전부 한 개 한 개 하려고 불이나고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오시면 제가 우리가, 우리가 신미 뽑기 재밌게 해서, 신미 뽑기 재밌게 해서 나눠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십팔 일, 십팔 일 오늘 우리 망고, 망고 지금 대표하고 있는데, 대표해서 우리 요번에 경매, 경매 나가려고 지금 경매 나가려고 우리가 지금 열심히 지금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날 우리 경매 있는 거 알죠? 지금 이렇게 망고 대표하고 있습니다. 조부장님, 좋은 거는 경매장, 나쁜 거는 에폭시요. 우리가 하기 어려운 거는 우리가 에폭시하고, 저 깨끗한 거는 경매장 내보내줘요. 예. 예. 지금 여기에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조부장님, 이거는 일반인들 잘 못해. 그래도 이건 우리가 하고요. 좋은 것만 경매장 보내요. 지금 여기는 에폭시여서 작업해놓으면 상당히 이뻐요. 우리 에폭시칼 안에 보여줄게요. 자, 이거는 경매장 갑니다. 망고. 아, 지금 아다시피, 아다시피 이게 지금 망고입니다. 망고는 이거는 우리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는 에폭시를 이어서 우리가 다 만들어야 됩니다. 에폭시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작업하고, 또 깔끔한 거는 우리가 경매장, 경매 우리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 아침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하고, 경매하고 열두 시, 열두 시 우리가 그 다음 준비하고 한 시부터 우리 돼지고기 바비큐를 합니다. 돼지고기 바비큐를 해서 우리 다섯 시까지 행사하고, 에폭시, 에폭시 주제 경화제하고 다섯 번 더 추첨해 드릴 거고, 도마도 역시나 많이 준비했습니다. 도마도 많이 준비했고 해서 요번 우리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날에 우리가 이벤트를 해서 선물을 많이 준비했고, 여기는 지금 뭐 여기 하기 어려운 거는 우리가 작업을 다 하고, 깔끔한 거는 경매장 갔습니다. 경매장 갔기 때문에 특히 저희는 몇 분이 전화 왔습니다. 왜냐면 우드 slab 꼭 가고 싶은데 캠핑사 어렵다. 그런 분들은 우리가 이십일 날 오세요. 내가 다섯 분만 내가 경매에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예, 어차피 제가 십이월 연말에 해서 다섯 분만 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원자재 경매에서 드리겠습니다. 원자재, 아, 원자재 완제품, 완제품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나무꾼, 나무꾼, 우리 저, 저 카메라맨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난리네. 좀 잘 좀 잡아주세요. 지금 이렇게 오늘 우리 에폭시칸입니다. 대양목재 나무꾼 김진원입니다. 대양목재 나무꾼
조태꾸알 필수! Thank you.
감사합니다.